야, 우유 물 보내지.
응.
어?
아기도 스파게티를 원하나 봐요. 아기 스파게티도 부탁드려요.
네.
아, 맛있더라.
엄마? 엄마.
리안이 표정 너무 웃겨.
엄마 왜 그래? 엄마?
리안이가 엄마만 먹냐? 그래. 주방장님,
네.
저기 직원은 왜 일 안 하고 스파게티 먹고 있어요? <laughs> 직원 사라졌어요.
직원? 직원?
<laughs>
네. 아, 직원은 지금 계산하는 중이에요. 손님들이 너무 많이.
아니던데요. 아까 스파게티 먹고 있던데. <laughs>
제가 이거는 제가 산 영양제예요.
아니, 스파게티랑 똑같던데요?
엄마, 내 초콜릿은? 이거는 우리의 영양. 자, 이건 우리의 영양이야, 영양.
아유, 우리 리안이 주방놀이 잘하네. 근데 그릇을 저희 아기가 다 엎었는데 어떻게 하죠?
괜찮습니다. 저희가 다 치울 거예요. 네.
네, 여기 정말 친절하시군요.
어허허허허. 제가 청소 좀 해줄까요?
네, 여기 정리 좀 부탁해요, 직원 아저씨.
네, 알았습니다.
네, 여기 직원은 왜 팬티랑 런닝만 입고 있어요? <laughs>
자, 다 먹었어요, 손님? 다 먹었더냐?
아유, 우리 리안이 주방놀이도 잘하네.
아기용 스파게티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손님, 이거 엉덩이 쪽.
아, 예, 죄송해요.
감사합니다.
티뚜.
유리는 안 깨졌어요.
네, 여기 스파게티 나왔습니다. 아싸. <laughs> 아싸, 아싸. 어머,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<laughs> 거의 괜찮아요?
아, 이거
주방이 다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
아, 우리 아기가 스파게티 아주 만족스럽다네요.
아니.
여긴 요리 괜찮네요.
어허허. 손님, 포크로 먹지 드세요.
그 스파게티는 좀 바삭거려가지고 손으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비워줘요, 얼른.
네, 고마워요. Thank you.
어허허허. 어허허허.
이 집 맛집이네요.
어허허허. 어허허. 자, 들어갈게요. 꼬마 손님이 정말 잘 먹네요.
네, 여기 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설마 물고기 먹을 거예요?
네. 아니요. 오늘은 별로요. 이제 배불러요.
오늘
스파게티 많이 먹었어요. 디저트 아이스크림 부탁해요.
아이스크림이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 아, 와플도 땡기네요.
와플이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
일단 이 초콜릿부터 먹어보세요. 제가 특별히 혼자 만든 거예요.
네. 네. 너무 달콤하네요.
네, 제가 손님이 올 때 초콜릿을 만들었거든요.
네. 네. 고마워요.
네. 설거지 해야겠다.